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연비도 챙길 수 있고 요즘 말로 간지 작살나는 그런 연비 좋고 정말 이런 모든 면에서 장점들을 갖추고 있는 대형 럭셔리 세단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재규어의 엑스에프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간단한 제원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기량은 이천백칠십구 씨씨의 배기량을 갖고 있고 백구십 마력의 최대 마력과 무려 사십오 점 구 토크의 정말 어마무시한 토크를 갖고 있는 재규어 디젤 차량인데, 또 자동 팔 단 미션이 들어가면서 연비는 무려 공인 연비가 십사 점 사 킬로미터, 네, 십사 점 사 킬로미터의 정말 어마무시한, 정말 상당히 높은 연비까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갖고 나온 이 재규어 이 점 이 디젤 차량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 이천십이 년형 모델로 이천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네, 연식비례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의 재규어 엑스에프 이 점 이 디젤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칠십만 원. 네, 천삼백칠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열어놓은 상태인데 한번 자세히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아무래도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패드를 친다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현재 그런 거 전혀 없이 뭐 특이사항 없는 정말 정숙한 그런 엔진 소리, 좋은 컨디션을 현재 갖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앞에 범퍼 부분 그리고 본넷 부분, 이런 헤드램프 부분을 보더라도 전혀 뭐 찍히거나 돌방이 뭐 튀어 있다거나 도색이 벗겨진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헤드램프에서도 백화 현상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이어서 이제 운전석 측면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판 부분에서는 일단 제가 뭐 크게 말씀드릴 거 없이 뭐 문콕이나 이런 부분도 뭐 굴절되는 거 없이 상당히 지금 외관 부분 흰색답게 또 깔끔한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상태고요. 앞쪽 휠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면은 휠도 잘 관리를 해주신 상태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앞 타이어는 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어서 이제 뒤쪽 뒤쪽 휠 마찬가지로 앞쪽 휠과 동일하게 정말 스크래치가 요만큼도 보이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요. 뒷타이어 tread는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았습니다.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잔여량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뒤쪽 후면부를 보게 되면은 이 후면부도 리어 램프가 상당히 길게 빠지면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라도 하듯 정말 큼지막하고 길게 빠져있는 이런 리어 램프 때문에 조금 더 좀 럭셔리한 면이 더 더해지지 않나 그런 느낌을 주는 이제 후면부 모습이고요. 이렇게 후방 감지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트렁크 공간을 이어서 보게 되면은 차체가 엄청나게 길게 잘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공간적으로 지금 보셨을 때 어? 입구가 좀 좁아 보이시는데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물건 안쪽으로 깊이 실으시면은 정말 여유 있고 넓은 그런 적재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네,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외관 부분을 확인하게 되면 일단 타이어 휠 부분 정말 네 짝 다 그래도 운전을 짧은 키로수인 만큼 또 운전을 되게 좀 조심스럽게 안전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막 타지 않으셔갖고 이렇게 휠은 네 짝 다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외판 부분 또한 정말 앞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짧은 키로수 그리고 또 이 흰색 완전 무사고 단순 기한이 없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부분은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또 실내는 얼마나 또 관리를 또 해주셨을까 궁금한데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트 상태 어우, 진짜 칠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아서 그런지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은 운전석보다도 훨씬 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부분에는 세팅 버튼이랑 일, 이 번으로 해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끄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건 재규어의 대표작이죠. 예. 디자인인데 이 부분입니다. 그쵸? 시동을 끄면은 가라앉아 있다가 쭉 올라오면서 기어를 이렇게 컨트롤 돌리듯이 해서 이런 식으로 하셔서 현재 기어 변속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좀 특이한 재규어만의 그런 기어봉을 갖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썬루프 정상적으로 지금 잡소리 하나 나지 않는 썬루프로 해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씨엠 룸밀러 이렇게 잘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위쪽 신기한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갖다 대지 않아도 불이 들어오는 정말 이런 부분, 이런 하나하나 부분까지도 이 재규어가 정말 좀 섬세하게 전자식으로 다 작동이 되게끔 이런 실내등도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전 차주분께서 지금 투 채널로 블랙박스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이제 내려오셔서 이제 가운데 센터 fascia의 디스플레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뭐 오디오, 이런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 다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어를 후방 카메라로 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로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지니로 사제 내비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이렇게 그 밑으로 보시면은 기본적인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full auto dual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오디오나 라디오, 뭐 볼륨, 주파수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옆쪽으로 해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밑에 쪽으로는 이제 티씨에스 on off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겨울 눈 오는 날 이제 모드 바꾸시는 거랑 이제 뭐 스피드 리미티드, 그리고 전자 파킹 버튼까지 해서 기어봉 아래쪽으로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왔다 갔다 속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음량, 그리고 주파수, 그리고 이런 뭐 라디오나 블루투스 모드, 그래서 왼쪽으로 핸즈프리 이런 핸들 리모컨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기어봉에서 보셨겠지만 드라이브 옆에 스포츠 모드도 들어가요. 그래서 우측 양쪽 뒤쪽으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까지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가 얘네들은 기존 방식이 쓰리웨이, 그래서 완전 이제 저음, 중간음, 고음이 다 따로 스피커로 나오기 때문에 일반 독일 삼 사보다도 스피커 음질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이제 뒷자리 공간이랑 또 뒷자리 또 시트 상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간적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일단 머리 공간, 그리고 이런 무릎 공간도 제 지금 앞자리 시트 포지션에 맞춰 놓은 상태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이 좌우 공간도 상당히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뒷자리에서도 전혀 뭐 불편함 없이, 그러면 막 좀 좁다는 이런 느낌 없이 그래도 대형 세단이만큼 상당히 그런 넓은 뒷자리 공간까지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앞쪽으로 가서 차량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재규어 엑스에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그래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 자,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단순 교환이 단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현재 중고차 성능 점검 끝마친 상태고요. 이천십이 년형 모델로 십일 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정말 짧은 키로수죠. 칠만 오천 킬로미터. 네, 칠만 오천 킬로미터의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재규어 엑스에프 모델의 이 점 이 디젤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칠십만 원. 네, 천삼백칠십만 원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또 선호하시는 그런 색상이죠. 흰색에 또 천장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포츠한 주행까지도 겸비하고 또 이 점 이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바로 갖고 나왔고요. 오늘 이 재규어 엑스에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종 말고 찾고 계시는 차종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그 차종 중에서 가장 으뜸인 차량으로 저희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는 차량, 고객님들께서 좀 원하시는 차량들로 선별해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다움의 정지열 팀장이었습니다.